독은 달다. 달기 때문에 삶이 무너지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을 어떻게 살고 계신가요? 저는 아주 힘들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이렇게 일들이 안 풀리는지 하고 세상에 술도 마셔보고 사람들에게 의지해서 살아보기도 하였습니다. 술과 사람들에 대한 뒷담화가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흐르자 술과 뒷담화는 나의 목을 조여왔습니다. 처음에 달콤함이 나중에는 독이 된 것입니다. 마치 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장면과 같습니다. 뱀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이려고 여자를 꼬시는 것과 같습니다. 술은 뇌의 수축, 수축과 이완을 제대로 못하게 막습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게 하므로 스트레스, 고민, 잡생각 등 나를 괴롭히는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시켜 줍니다. 해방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 술 한 잔, 두 잔, 세 잔이 어느새 한 병, 두 병, 세 병이 됩니다. 새벽에 일어나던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고, 점심에 일어나고, 저녁에 일어나고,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 점점 없어집니다. 술만큼 중독성이 강한 것이 사람의 뒷담화입니다. 제가 그러했습니다. 답답한 내 마음을 풀 수 있는 부모도 없고 친구도 없었습니다. 상황은 점점 꼬여갔습니다. 잘못의 시작, 싸움의 시작은 저한테서 시작되었습니다. 나 자신의 반성보단 상대방에게 그 원인을 찾기 바빴습니다. 이것에 대한 해방구가 뒷담화였습니다. 그러나 이 뒷담화의 정도가 날로 날서지고 정도가 커지게 됩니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거와 같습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의 세치혀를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꼬리가 길면 잡히듯 이 뒷담화는 탄로나게 됩니다. 무해하고 선한 것에 대한 답이 느리게 와서 답답할지라도 기다리고 또 기다리십시오. 최소한 기다리는 시간 동안 두려움과 죽음의 늪에 빠지는 위험은 없을 것입니다. 술과 뒷담화는 순간의 쾌락과 해방감을 주지만 두려움과 죽음의 늪에 계속적으로 끌려 들어가 당신의 콧구멍 속에 진득진득한 죄의 결정체들이 차오를 것입니다. 지금까지 갓마인드였습니다.